내 이름은 두몽이. 아, 코로나 때문에 집에 콕 박혀 있다가 모처럼 바깥에 나왔어. 아, 좋다. 바람 좋고, 야, 강물도 좋다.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야, 강으로 갈까? 바다로 갈까? 산으로 갈까? 아씨, 어디 가지? 룰루랄랄랄랄랄라. 너는 뚜벅뚜벅이, 예, 점프. 좋았어, 걸어 걸어. 인간사 세상만사 걸어 걸어. 와와와와와. 뭐, 아, 뭐지? 야, 너무, 야, 씨, 아, 높아. 아, 나 진짜. 하이, 어떡하나 이거. 걸어볼까 말까, 집에 가나? 아이, 진짜. 어, 자동차! 아이씨, 나도 태워주삼! 아이씨! 아, 오, 뚜벅이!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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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너도 뚜벅 나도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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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그래, 아저씨 집에 가요? 바로바로 들어가. 마누라 기다린다. 술 먹지 말고 낮술은 금물. 알았죠?